2023년 보이스피싱 피해 현황 분석. 1. 1천만 원 이상 고액 피해자 증가. 총 피해자 수는 감소하였으나 1억 원 이상 피해 및 1천만 원 이상 피해를 입은 고액 피해자가 증가. 20대 이하는 기관 사칭, 30, 40대는 대출빙자, 50, 60대는 가족지인 사칭. 사회초년생인 20대 이하 피해자 대부분은 정부기관 사칭형 사기수법에 당한 것으로 나타났으며 주택생활자금 수요가 많은 30, 40대는 금융회사를 사칭하여 저리대환 대출이 가능하다며 기존 대출 상환 또는 수수료 선입금을 요구하는 대출빙자형에 취약한 것으로 나타남. 한편 50, 60대 이상의 경우 전년 성행했던 메신저 피싱 가족지인 사칭에 대한 경각심이 제고되면서 피해 규모가 감소하였으나 여전히 큰 부분을 차지. 3. 스미싱 미끼 문자를 이용한 범행 시도 급증. 과거에는 통화를 유도하는 미끼 문자가 주를 이루었으나 이에 대한 국민들의 대처 능력이 제고됨에 따라 최근에는 URL이 포함된 스미싱 문자를 활용하는 수법으로 진화.
여보세요?
여보세요. 님, 네, 담당자고요. 네, 지금 통화 가능하신가요?
네네, 가능합니다.
지금 진행 결과 나오셨고요.
네.
현재 생각보다 그 이상으로 작업은 너무 잘 되셨어요.
네.
지금 한도는 네, 최대 3천만 원까지 나오셨고요.
오늘은 여기까지.